안녕하세요. 미엔미술교육연구소 김치미 컨설턴트입니다. 네, 지금 한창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접수로 엄청나게 입시생들은 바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에서 핫 이슈는 아무래도 자유전공의 신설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 앞서 다른 컨설턴트들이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미술대학에서도 되게 많은 자유전공이 생겼는데요. 자율전공 또는 자유전공으로 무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학교들이 교과 전형으로 내신 성적만으로 학생을 평가를 하는 형식이 이십오 학년도부터 많은 학교들에서 신설이 됐는데요. 미술대학 입시에서는 크게 수시 전형에서는 학생부 종합 전형과 실기 전형으로 학생들이 지원을 하는 형식이었습니다. 상위권 대학들은 대부분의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었는데요. 자유학부의 등장으로 해서 좀 수시 전형에서도 본인의 내신 성적만 좀 좋다라고 하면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표를 보시면 상위권인 친구들, 그러니까 즉 내신 성적이 상위권인 친구들은 학생부 종합 전형에 상위권 대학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서울대를 비롯해서 홍익대, 고려대, 국민대, 이화여대 등 학생부 종합 전형만으로도 수시 여섯 개를 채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리고 좀 이보다가 성적이 조금 더 낮거나 수능 최저 등급이 좀 힘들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실기 전형에서 서울과기대나 숙대, 한양대까지 실기 전형을 한두 가지를 선택해서 병행 지원하는 수시 지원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근데 자유전공 학부가 생겨서 성적 상위권인 친구들이 홍익대학교 캠퍼스 자율전공 이외에 국민대학교까지도 자유전공으로 선택을 하게 됐죠. 그리고 그 좀 더 내신 성적이 낮은 친구들은 성신여대, 경희대, 한양대, 상명대 이렇게 자유전공학부로 선택이 가능해서 지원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거의 모든 학교들에서 자유전공 또는 자율전공, 자율학부 이런 식으로 올해부터 많이 신설은 됐지만 여기에 표기되어 있는 학교 이외에는 자유전공 학부로 선택을 하시더라도 예체능 계열의 선택이 제한이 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보시는 학교들을 선택을 하셔서 합격을 하실 경우에는 예술이나 디자인학부 관련된 학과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성신여대 무전공 같은 경우에는 내신 성적이 국영사회 계열만 반영이 되기 때문에 수학, 과학 성적이 좀 좋지 않은 친구들도 많이 지원을 했고요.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인문 또는 자연 계열로 나누어지지만 국어, 영어, 수학 필수에 과학이나 사회 교과목이 반영이 되는 그런 내신 성적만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해서 본인이 유리한 과목으로 이제 해당되는 영역으로 지원을 아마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내신 성적이 최상위인 친구들은 서울대 플러스 홍익대 두세 개, 뭐 국민대 두 개, 고려대 이 대 이렇게만 하더라도 충분히 여섯 개가 넘는 이렇게 지원 전략을 앞으로도 짜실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은 이렇게 변화된 수시 전형을 잘 체크를 하시고 앞으로 남은 일 년 또는 이 년을 잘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내신 성적만 좋다라고 하면 수시에서만으로도 학생부 종합전형 또는 교과 전형으로도 여섯 개 이상을 충분히 인서울 주요 대학교로 채우실 수 있는 상황이라 내신 성적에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수학, 과학, 성적 관리에 대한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요. 홍익대학교나 인원이 되게 많이 뽑는 학교들은 학생들을 많이 선발을 하기 때문에 사실 수학 성적이나 과학 성적이 좋지 않더라도 이제 많은 학생들이 합격을 했죠. 근데 점점 상위권인 친구들이 수학, 과학 성적도 관리를 많이 해주는 친구들이 많이 생겼고, 또 이런 상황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유리함으로 작용이 되고요. 자유전공학부에서도 교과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기 때문에 수학이나 과학 성적들이 반영되는 학교들이 좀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나간 상황들은 어쩔 수 없지만 우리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친구들은 국어나 영어나 사회 위주로 내신 관리를 하시되 여력이 된다면 수학이나 과학까지도 내신 성적을 조금 관리를 해주시는 게 수시 전략에서 좀 효과적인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신 성적이 좋다라는 그 기준은요, 사실 원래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합격 결과가 나와야 합격자 평균 데이터가 나오겠지만 인서울의 주요 대학교, 지금 국민대학교 같은 경우 오십 명을 뽑는 미래융합 전공의 자유전공은 네 과목 관련 반영이 됐을 때 그래도 이 점 오 정도까지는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또한 국영 사회만 반영이 되는 성신여대 같은 경우에도 백세 명으로 너무 많은 학생들을 뽑고 있어서 세 과목 반영했을 때 이 점 중후반까지도 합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예측을 하는데요. 한양대학교나 경희대 같은 경우에도 인원수가 엄청나게 많이 뽑습니다. 홍익대학교에 보통 진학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의 기준이 국영사 기준으로 이 점 중반대 또는 공예학과까지 생각을 했을 때 삼 점 중반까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수능 성적이 월등히 높지 않는다라면 수시에서 뭐 경희대나 한양대까지도 지원을 하게 될 텐데요. 수능 성적이 월등히 높지 않다라고 하면 본인의 내신 성적을 충분히 활용해서 자유전공 학부까지 지원을 하게 될 텐데요. 어, 이렇게 자유전공 학부가 생기는 만큼 우리 친구들 내신 관리의 비중을 더 높이시고 실기적인 부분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조절을 해야 될 것인지를 개개인의 상황에 맞추어서 잘 전략 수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미엔 미술교육연구소에 문의 주시면 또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